하늘이 하늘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늘이 하늘 행복한 하늘예솔 TV입니다.
언니. 말할 게 있는데.
저희가 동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나 힘들어.
하지만 말할 게 있는데요.
나 끄지고
사실 저한테 숨겨진 사실이 하나 더 있다는 건데 여러분들이 아는 거 보셨죠?
나 진짜 지쳐가 죽어. 나
밤이 되면은 핑크색 눈으로 바뀐다는 건 알고 있었죠?
그동안 말했던 것 같아.
근데 하지만 한 가지 더 말할 게 있는데
그동안의 고생은 끝이 없어. 계속 계속. 그래, 그런 고생은 끝은 없으니까 죽어야 끝이 되는 거야.
바로 하늘이 언니는
또 해봐.
밤이 되면 작아진대요. 그래서 내가 작아지게 만들어봤어요.
나
밤을 설정해놨어요.
그게 무슨 말인지 알려줄게.
작아졌어요. 보세요. 쪼꼬미 됐습니다. 안돼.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귀여운 언니가 탄생했네. 언니 귀여워요. 다시 내가 커지게 만들어야지. 정우를 만들어낼게요. 오케이. 언니, 이제 내가 한번 노래 불러볼 건데 언니가 모르는 노래라 해도 내가 해볼게.